大家好. 자, 우리 오늘은 재밌는 명사를 하나 배워볼게요. 명사를 배우면 우리는 언어를 공부하니까 짝꿍 음, 동사나 형용사를 배우셔야 되고요. 자, 오늘은 기회라고 하는 거 소리도 비슷해요. 기회, 机会예요. 자, 갑니다. 机会,机会. 그렇죠. 자, 그러면 기회를 뭐 할까요? 여러분, 기회를 잡으셔야죠. 그쵸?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라는 표현 들어보셨잖아요. <laughs> 그쵸? 자, 그러면 把握라는 표현을 한번 적어보세요. 음. 자, 把握라는 이 한자를 보시면 앞에 다 지금 이 변이 손수변이에요. 그쵸? 손과 관련돼 있어서 꽉 잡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. 그래서 기회를 잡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만들어져요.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把握机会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 있고요. 자, 기회를 잡다라는 표현에서 하나 더 갈게요. 抓住. 얘는 꽉 잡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꽉 잡다. 자, 기회가 오면 여러분 꽉 잡으세요. 자, 갑니다. 抓住机会. 다시 한번 抓住机会. 기회를 꽉 잡다. 근데 기회를 잡고 싶었는데 너무 늦었어. 그쵸? 그래서 기회를 잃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. 好. 자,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失去机会. 기회를 잃었어. 잃다 라는 표현입니다. 아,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기회라는 이 단어가 나왔을 때 패키지예요. 기회를 잡아라 패키지, 그 다음에 기회를 잃었다 패키지. 자, 다시 한번 失去机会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비슷한 표현으로요. 기회를 놓쳤어 라는 표현인데 错 뒤에다가 여기 위에 있는 失 하나 끌어오시면 돼요. 자, 읽어볼게요. 错失机会. 자, 기회를 놓치다 라는 표현이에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错失机会. 잃었어요. 失去机会. 기회를 잡으세요. 抓住机会. 기회를 잡으세요. 把握机会. 오케이 了. 好, 기회를 잡으세요, 여러분. 再见.